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걸 소개할 건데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1탄에 샀는데
인터넷 매체는 허가제가 아니어서 직원 3명 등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여기서 사파인양이 나왔습니다. 사파인양을 한번 소환해볼게요.
인터넷 언론협회에서 퇴출시키는
작년에 새로 생긴 인터넷 매체는 하루에 400건로 늘어났습니다. MBC 뉴스 배주환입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메뉴판 사진에는 사장님하고 먹음직스럽게 보이는데 막상 나오는 걸 보면 형편없는 경우가 종종 요즘 미국에선 패스트푸드점들의 이런 얌체 상술 때문에 원성이 자자하다고 합니다.
한번 더 네, 나올 때는 이게 그 한 통으로 12,000원이고 한 개에는 10,000원, 10,000원인가 2,000원인가 1,000원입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김성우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패스트푸드점에서 햄버거를 주문했습니다.
네, 싸죠?
포장지에 있는 사진에 비해 형편없습니다.
네, 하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항의해봤자 직원은 태연합니다.
그 비닐로 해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
또 다른 가게.
네,
타코가 사진과 다르다고 항의하자 직원이 대수롭지 않다는 듯 답합니다.
이게 그렇지. 이 소리 들리는 데고요.
이번엔 제대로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거 누르면 딱 열리고
윤기 나는 치즈가 끊어지지 않고 빵 조각에 딸려 올라가는 피자 광고. 실제 나온 피자엔 치즈가 거의 보이지 않고 윤기나 있는 치즈도 맥없이 뚝뚝 끊어집니다.
이걸로 계속 기기 누르면 이렇게 여기서 빛이 나와요. 그리고 이거는 껐다가 켰다 소리가 납니다.
2천억 달러의 시장 규모를 자랑하는 패스트푸드 왕국 미국에서 이런 눈속임 상술로 적시된 위반 건수는 한 해 20여만 건.
이거는 팔에 멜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거는 다시 이렇게 닫을 수 있습니다.
컨슈머 리포트 등 영향력 있는 단체가 나서 감시 활동을 벌이고 있지만 이런 얌체짓은 좀처럼 꼬리꼽히지 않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 속에 프리즘 스톤이랑 아이엠스타 카드 코디하는 거랑 아이엠스타 카드랑 여기에 그
박한 최저임금에 시달리는 점원들만 언쟁할 게 아니라 회사에 대한 법적 제재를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요괴워치 카드도 있습니다.
하지만 값싼 패스트푸드가 으레 들어서는 여기는 소비자들이 적지 않고 주로 서민층이 이용하다 보니 실제 소송을 거는 사람도 가뭄에 콩나듯해 이런 뻔한 얌체짓이 계속 먹혀들고 있습니다.
네, 요괴워치 카드는 다음에 할게요. 그 요괴워치 전자시계도 다음에 할게요. 네, 그러면 <clears throat> 빠이빠이 빠이빠이 끝.
로스앤젤레스에서 MBC 뉴스 김성우입니다.